여러분들 안녕! 여러분 잘 지내고 있죠? 드디어 또 이번 주에 영상이 업로드 되었습니다. <laughs> 여러분 이번 영상은 어떤 주제일까요? 짧고 굵은데요. 간단하게 한번 읽어볼게요. 선생님, 제가 점점 사춘기가 오려나 봐요. 점점 짜증이 많이 나고 하기 싫은 것이 생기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상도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여러분 신청 사연이었습니다. 아, 여러분, 여러분한테는 사춘기가 왔나요? <laughs> 사실 이제 선생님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 사춘기라고 하는 말이 되게 싫던데, 너희들은 근데 선생님한테 이제 질답 게시판 올릴 때 사춘기라고 하는 말 되게 많이 하더라. <laughs> 괜찮아요? 사춘기라고 하는 말? 막 선생님은 어렸을 때 막 선생님 뭐만 하면 야, 너 사춘기냐? 막 이런 <laughs> 식으로 막 언니가 얘기를 한다든지 아니면 어른들이 얘기하는 게 굉장히 좀 기분이 나빴었거든. 근데 또 여러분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오히려 좀 긍정적인 신호라고 봅니다. <laughs> 여러분 어쨌든 이제 사춘기가 온 친구들도 있고, 내가 사춘기가 왔지만은 뭐 크게 질풍노도의 시기 없이 <laughs> 그냥 잘 지나가고 있는 친구들도 있고, 사춘기가 또 끝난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 중3 같은 경우는 뭐 예비 중3도 마찬가지로, 그리고 아직 사춘기가 오지 않은 초등학교 뭐 한 4, 5학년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요. 사실 여러분 사람마다 사춘기가 오는 그 시기가 굉장히 많이 달라요. 근데 이제 보통의 경우는 남자친구들보다는 여자친구들이 사춘기가 좀 빨리 옵니다. 그거는 뭐 어쩔 수가 없거든. 사실 신체적인 성장도 마찬가지잖아. 처음에는 여자친구들이 키도 훨씬 더 빨리 크죠. <laughs> 그죠? 빨리 크죠. 그러니까 성장이 빠른 만큼 이렇게 육체적인 성장뿐만이 아니라 정신적인 성장도 좀 빨리 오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자친구들이 사춘기가 더 빨리 오고, 그리고 이제 남자친구들이 조금 뒤늦게 오는 경우가 있는데요. 어쨌든 보통 중학교 학생이 되면요, 이 사춘기에 좀 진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본인이 느끼든 느끼지 않든 2차 성징이 오면서 같이 사춘기는 오는 거거든. 근데 여러분 사춘기가 뭘까요? <laughs> 여러분, 사춘기라고 하는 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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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쁜 것이 아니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그렇잖아. 사춘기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제 초등학교 때까지는, 그러니까 사춘기가 오기 전까지는 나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또 나의 자아에 대해서 그렇게 심층적으로 보통 생각하지 않아. 그냥 뭐 물론 이제 나의 <laughs> 자아에 대해서 뭐 생각을 해볼 수는 있지만 정말 심층적으로 심도 있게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탐구하는 시간이 사실은 별로 없거든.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항상 어렸을 때는 엄마가 하라는 거 다 했었죠. 어른들이 시키는 거 다 했었고 부모님 말이 뭐 곧 법이기 때문에 별로 토달지 않고 했던 것 같아. 내가 이거를 왜 해야 되는지 또 어떤 목적이 있다든지 뭐 그런 거 사실 많이 없이 그냥 하여튼 뭐 엄마가 하라고 했으니까 뭐 안 하면은 나한테 지금 용돈을 안 주니까 <laughs> 뭐 그냥 이러한 뭐 정말 간단한 이유들로 이렇게 했다가 중학생쯤 되면요. 그리고 사춘기가 뭐 빨리 오는 친구들은 초등학교 5, 6학년 때도 오는데 이 사춘기가 오고 나서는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생각하게 됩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러니까 나는 왜 태어났지? 부터 생각해서 내가 근데 공부를 왜 하는 거지? 아니 엄마가 숙제하라고 해서 엄마가 공부하라고 해서 뭐 지금까지 학원에 있었는데 내가 왜 이렇게 학원 많이 다녀야 되지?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별로 공부랑 관련 없는 얘기인데 내가 공부해야 되나? 아니 그리고 엄마는 왜 나한테 저런 식으로 얘기하지? 아니 나도 하나의 인격체인데 너무 나를 존중 안 해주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엄마 말투 좀 약간 상처가 되는 것 같은데? 별론데? 그러면서 점점 이 친구처럼 짜증이 많아지고 하기 싫은 것들이 생기고 또 부모님의 그런 뭐 이런 방침이라든지 뭐 부모님의 말투라든지 부모님이 나한테 하시는 태도까지도 점점 내 맘에 안 들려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게 사춘기의 특징이에요. 그게 뭐 여러분이 나빠서도 아니고 그리고 사춘기라고 하는 거가 왔기 때문에 너희들이 그렇게 반항적으로 뭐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 <laughs> 면죄부가 돼준다든지 그런 거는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사춘기 시절을 굉장히 정말 잘 보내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거든. 그러니까 지금까지 여러분 어린이날 5월 5일을 생각해봐. 5월 5일 어린이날 초등학교 때까지 챙겼죠. 중학교 때부터 안 챙기죠. 왜? 더 이상 너희들은 어린이가 아니니까. 이제 중학교 1학년부터 중학생부터는요 청소년기라고 하는 것으로 진입을 하게 되고 이제 청소년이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됩니다. 근데 청소년기를 어떻게 보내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얘기하잖아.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어린 아이의 단계에서 20살 어른, 성인이 될 때까지의 중도기죠. 중도 전환기가 청소년기이기 때문에 이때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나라는 자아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립이 안 되면요, 어른이 됐을 때 영향이 굉장히 커요. 내가 어떤 어른이 될지에 대해서 결정해주는 시기가 바로 20대 사춘기라고 보면 되거든요. 이때 나에 대한 탐구와 나의 자아에 대한 정립에 대해서 정말 올바르게 해야지 내가 좋은 어른으로 성장을 할 수가 있어. 공부 이런 걸 떠나서. 근데 청소년기에 그래서 너희들 보고 자퇴하지 말라는 거야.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선생님 저 중학교 자퇴하면 안 돼요? 고등학교 자퇴하면 안 돼요?
이런 말들이 사실 심심찮게 선생님 질답 게시판에 올라오거든요. 근데 선생님은 보통 반대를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중고등학교 시기라는 게 그냥 공부만을 위해서 내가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니는 게 아니라요. 중학교, 고등학교를 다님으로써 사실 내가 처음으로 사회생활을 하는 것이고, 그리고 어쨌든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반강제적인 규칙이라는 게 있는 거고, 또 아이들과 어울리면서 사회성이라고 하는 것이 길러지게 되는 것인데, 그저 공부만을 위해서 그냥 내가 자퇴를 한다 라고 하면요, 그 사회성이 길러지는 것들, 그 반강제적인 규칙에 어느 정도 좀 순종하는 그런 마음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사회도 사회의 규칙이라는 게 있는 거거든. 그것이 가장 출발점이 학교야. 그러니까 학교에서 내가 사실 억울한 일 되게 많이 당하잖아. 그런 일 없어요, 여러분? 학교에서는 다 공평한 일만 있어? 아니지 않아? 내가 하지 않은 일 가지고 뭐 어떤 애 때문에 반 전체가 뭐 기합을 받기도 하고, 또는 내가 뭐 하지 않은 일을 뭐 선생님이 오해해서 나를 혼내기도 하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억울한 일들이 되게 많고 좀 이해 안 되는 반강제적인 그런 교칙들도 많이 있죠. 그런데 여러분, 사회 나간다고 해서 뭐가 공평할 것 같아? 그렇지 않거든요. 사회에 너희들이 어른이 돼서 나갔을 때 훨씬 더 억울하고 열받고 말도 안 되는 일 되게 많아요. 근데 그것의 축소판, 처음 시작이 학교야. 그렇기 때문에 학교에서 내가 어느 정도 잘 적응해서 거기서 다니면서 나의 이 모든 그런 능력 취득이 그때 결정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이때를 어떻게 잘 보느냐에 따라서 어떠한 어른이 될지 결정이 된다라고 하는 게 그 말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은 학교에서의 생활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거든. 막 수행평가도 너무 많고 막 학교의 행사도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공부에 방해가 된다. 내 순공 시간이 너무 안 나온다 하면서 뭐 자퇴에 대해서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그건 사실 선생님은 좀 반대 입장인 거지. 쌤도 몰랐어. 중고등학교 때 그 시기가 뭐 어른들이 중요하다 중요하다는 하는데 뭐가 중요하다는 건지는 잘 몰랐는데, 선생님이 이제 10대를 다 넘고 다 지났죠. 20대도 다 지났어요, 여러분. 그런 입장에서 돌아보니까 아, 그때처럼 중요한 시기가 없구나. 결국 내가 20대 때 어떠한 어른이 될지에 대해서 결정되는 게 그 시기구나 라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성인은 아무나 될 수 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19살에서 조금만 나이 먹으면 그냥 20살이야. 20살부터 성인이죠. 근데 성인은 아무나 될 수 있지만 어른은 아무나 될 수 없어요.
이런 말 들어봤어? 노인은 아무나 될 수 있지만 어르신은 아무나 될 수 없다고. 그러니까 나이만 그냥 먹어가는 것 자체가 어른이 아니라요. 어떠한 인성을 가지고 그리고 어떤 훌륭한 그런 바탕을 가지고 나이를 먹느냐에 따라서 어른이 되는지 안 되는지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청소년기, 사춘기, 그리고 나의 자아에 대해서 탐구하는 시기가 너무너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면서 처음에 어렸을 때는 너무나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모든 것들이 어느 순간 당연해지지 않을 거야. 하기 싫어질 수도 있고 내가 왜 해야 되는지 의문이 들 수도 있고 짜증이 많아질 수도 있고 이 모든 상황에 대해서 하기 싫은 것들이 마구마구 생길 수도 있어. 지금 이 친구처럼 너희들도 아마 그럴 거야. 그렇지만 그게 너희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런 개인적인 경험이 아니라 어른이 될 때까지의 자연스러운 과정이에요. 그런데 이 과정이 되게 중요하다 그랬잖아. 무슨 얘기냐? 하기 싫다고 그냥 안 하고 짜증난다고 그냥 짜증내고 그냥 시간을 보내버리면요. 나이만 먹는 성인이 되지 어른이 될 수가 없어요. 너희들이 짜증나고 하기 싫은 것이 생기는 거 자연스러운 건 알아. 되게 자연스러운 과정이야. 그렇지만 그거를 그냥 흘러가는 대로 냅두시면 안 돼요. 우리에게는 목표라고 하는 게 있죠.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우리에게는 목표라고 하는 게 있죠. 내가 분명히 되고 싶은 그런 직업이 있을 것이고 내가 하고 싶은 목적과 장래희망, 내 인생의 목표라고 하는 게 있을 거야. 만약에 없다고 할지라도 어쨌든 내가 좋은 대학 가는 것 자체가 그냥 목표라고 한다면요. 절대로 이 시기를 그냥 흘러가는 대로 냅두시면 안 되고요. 내가 공부하다가 짜증나잖아. 아, 하기 싫고 내가 왜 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하면요. 일단 그냥 하세요. <laughs> 이게 뭔 소리야 라는 생각이 들 수 있지만요. 짜증나는 시기인 걸 그냥 인정하세요. 선생님이 그냥 이 과정은 되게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자꾸 얘기하고 있는 게 이게 되게 특별한 얘기 아니라 당연히 그럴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인정하시고 원래 하던 일을 계속 하시면서 고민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원래 하는 일은 그냥 다 내팽개쳐버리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아, 짜증나. 아씨 엄마 왜 이렇게 얘기해? 나 안 맞아. 이런 것만 하고 있으면요. 전혀 좋은 어른으로 거듭나는 그런 과도기적인 그런 중간기를 보낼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냥 하세요. 여러분, 사회에 나가서도 억울한 일 많고 그리고 내가 뭐 어떤 뭐 목표, 목적 대학교 가서도 없을 수도 있어. 그런데 그때마다 그냥 인생 놔버릴 거야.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살면서 그냥 아무것도 안 할 거야? 아니잖아.
여러분, 짜증나고 하기 싫은 일 생기는 것들 이 사춘기 시절에 너무 당연한 얘기니까 정말 그냥 자연스러운 과정으로서 담담하게 받아들이시고 그리고 할 일은 하시면서 나에 대한 탐구를 계속 하시기를 바랄게요. 내가 해야 될 일은 다 제쳐두고 아, 짜증나. 이거는 여러분 정말 인생에 도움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도록 할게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오늘은 좀 장황하게 사춘기에 대해서 풀어봤는데요. 이 사춘기가 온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뭐 너무나 자연스러운 과정이기 때문에 나 왜 이렇게 짜증나지? 아, 진짜 하기 싫은데 이런 내가 괜찮은 걸까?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생각할 필요 없고 그냥 너무 자연스러운 과정이니까 받아들이면서 그리고 내 할 일은 하면서 나에 대한 탐구를 찾아가시는 걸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얘기하도록 하고요. 계속해서 선생님이 크리스마스 이 분위기를 좀 내고 있는데 <laughs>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기말고사 정말 얼마 안 남았죠? 기말고사 마지막까지 힘내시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다음 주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그때까지 안녕!